여러분 안녕, 진우쌤이야. 나는 지난 영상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온라인 담임쌤을 맡고 있고 일월에 이어서 이월에도 온라인 관리가 필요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신청을 받아서 진행을 해보려고 해. 그럼 온라인 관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다시 한번 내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 일단 온라인 관리반을 만든 가장 큰 목적은 어, 최소 한 개 강좌 이상을 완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내가 전반적인 학습 관리 및 진도 체크를 진행해 줄 예정이야. 일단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일월 온라인 관리반 학생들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내가 일부 캡처를 해서 영상에 띄워줄 테니까 참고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일단 온라인 관리반은 본인이 의지가 너무 약해서 어, 강의를 끝까지 수강할 자신이 없는 학생들이 신청해서 관리를 받는다면 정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여러분들이 쌤만 믿고 시험 보기 전까지 잘 따라와 준다면 현강 학생들과 똑같이 올해 커리큘럼에 대한 강의를 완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렇게 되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거야. 이것만 잘 진행이 된다면 여러분들은 내년 이맘때쯤이면 어, 원하는 학교에 합격을 해서 아마 웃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 일단 일월에 이어서 이월에도 선착순 오십 명의 학생을 받아서 진행할 예정이고, 일월, 이월 이렇게 딱 한 달만 진행되는 게 아니라 어, 지금부터 시험 보기 직전까지 쌤이 직접 관리를 진행해 줄 예정이야. 어, 그리고 그 신청 링크는 영상 하단에 첨부해 줄 테니까 어, 서둘러서 신청을 해줬으면 좋겠어. 일단 신청은 내가 집계를 해서 이월 삼일 전까지 어, 개별적으로 연락을 해줄 예정이니까 참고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자. 안녕.